말씀 마태복음 우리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말씀 짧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사 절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자, 이제 첫 번째 테스트를 합니다. 첫 번째 시험. 생존을 테스트하고 있죠. 생존을. 자, 예수님께서 어 이제 여기 첫 번째 삼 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네, 바로 사탄이죠. 사탄, 고발하는 자. 고발하는 자. 사탄이라는 뜻이 고발할 자예요. 고발자. 사탄. 자, 시험하는 자가, 시험하는 자가, 이 시험하는 자는 욥, 그죠? 욥에게도 나왔죠. 사탄이, 욥에는 바로 사탄이라고 했죠. 시험하는 자. 시험하는 자가 지금 누구에게 왔어요? 예수님에게 왔죠. 그럼 우리에게는 올까 안 올까요? 우리에게 늘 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까지 갔는데요. 항상 시험하는 자가 항상 우리 성령이 임마누엘 하는 것처럼 시험하는 자도 항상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항상 맴돌고 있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자, 예수님께서 광야로 이렇게 끌고 온 게 성령이죠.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영께서 지금 이 사탄이 시험하는 것을 뭐예요? 허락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모델이 되셔야 되거든요. 뭐, 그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면 잘 보세요. 어, 만일, 진짜가 아닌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 시험하는 자가 첫 번째 만약에, if, 만약에, 예. 여러분, 우리는 이 만약에라는 것이 만일, 예를 들어서 이 함정에 엄청나게 빠집니다. 만약에, 자, 이런 만약에는 거의 인간의 자존심을 긁는 데 많이 씁니다. 인간의 자존심을. 만약에 내가 키가 조금만 더 컸더라면, 만약에 내가 점수를 조금만 더 맞았더라면, 만약에 내가 코가 좀 높았더라면, 자, 여러분도 만약에 부부간에 만약에 게임을 많이 하시죠? 만약에 내가 그때 거기 안 갔으면 당신을 안 만났을 텐데. <laughs> 뭐 그런 거. 만약에. 누구의 용법이에요? 시험하는 자의 용법이에요. 우리는 무슨 용법이에요? 우리는 이런 거예요. 우리 이미 되어진 일이죠. 이거는 내가 선택했던 하나님 뜻은 되어진 일이에요. 그 되어진 일은 만약이라는 건 없어요. 우리는 이 표현을 이렇게 하지 않고 이런 말 쓰지 않습니다. 섭리라고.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지. 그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내가 어떨 때는 훈련받았고 시험 들었고 어떨 때는 감사가 있는 것이고, 그 섭리, 그 섭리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로 가면 어떻게 해요? 사람은 만약에로 가면 자꾸 뒤로 가는 거예요. 후퇴. 후진, 후진. 뒤로 가는 거예요. 섭리는 뭐냐? 넘어질 수 있어요. 섭리는. 그러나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야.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넘어질 수 있죠. 실수할 수 있죠. 근데 넘어졌다고 해서 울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다시 주님의 손을 잡고 일어서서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에 <laughs> 저도 지금 만약에 쓰고 있죠. 만약에 단석교회가, 만약에 김동기 목사가, 만약에, 여러분 지금 보세요. 만약에 하면서 자존심을 긁는 거예요. 이거는 백 퍼센트 그 사람에게 뭔가 어, 긍정적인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부정적인 말려고 하는 출발하는 거예요. 만약에 누가 만약에 하면 하지 마 <laughs> 이러세요. 만약에 하지 마. 만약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냐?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맞아요? 아니에요? 맞는데 만약에 한 건 뭐예요? 너 아닐 수도 있잖아. 그죠? 자 보세요. 오늘 삼 절 하다 끝날 수도 있어요. 잘 보세요. 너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어도, 이거는 지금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게 하는 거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너 지금 못하는 하나님의 아들 아니네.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사탄이, 이 마귀가 얼마나 인간을 가지고 노느냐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딱 둘 중에 하나네? 이것밖에 없네? 그렇게 해서 사람을 옮아매는 거예요. 잘 보세요. 만약에 당신이 예수 믿는다면, 당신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이러면 안 되지. 당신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네. 자, 누가 이거 잘 쓰냐면 이단이 잘 써요.
여러분, 이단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박옥수나 이런 이단들이 와서 하는 말이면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아멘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당신은 미래에도 구원받았습니까? 그러면 그럼 구원 안 받았네? 구원을 안 받았기 때문에 나는 예수를 제대로 못 믿는 거네? 그러면 어디, 어디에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박옥수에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박옥수나 신천지나 다 그래요. 자기들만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은 어디에 있어요? 어떤 단체나 공동체에 있는 게 아니라 구원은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만약에 하면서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나님의 아들? 이면 이걸 할 수 있는 거야. 이면, 이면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지. 왜? 신적 영역이니까. 근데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 거야. 왜? 너 이거 안 할 거거든. 사탄 말을 듣겠어? 안 듣겠어요? 예수님이 안 듣죠. 왜 사탄의 말을 들어요? 그래서 뭐예요? 이렇게 하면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네? 왜? 돌을, 돌을 가지고 떡덩이를 못 만들 거니까. 너는 하나님. 그러니까 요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자, 너 교회 다닌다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다 이래? 그럼 자존심이 어떻게 해요? 확 화가 나죠. 제일 화가 나는 것은 가정에서 그래요. 예수님 믿는 신앙이 이래, 이 정도밖에 안 돼? 믿음이 이렇게밖에 안 돼? 저도 많이 넘어졌어요. 저희 여동생들이 오빠 목사잖아. 그럼 내가 목사는 사람 아니야? 그래도 목사잖아. 야, 너는 편할 때는 목사 찾고, 어? 지네가 뭘 주장할 때는 뭐, 어, 오빠 목사잖아. 이렇게 하고, 뭔가 희생할 때는 이렇게. 물론 뭐 저희 저보다 저희 동생들이 더 희생정신이 더 강해요. 저는 약간 좀 못된 <laughs> 못된 목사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우리의 자존심을 걸고 넘어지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주변의 이웃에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그 약점, 그 교회 다니는 것이 믿음이 가지고 있는 게 여러분의 도리 그 사람들 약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갖고 넘어지는 거예요. 봐봐, 교회 다니는 인간들 얼마나 야가 빠졌으면 죽어서도 천당 가려고 그러잖아. 어? 죽어서 지옥 가면 어때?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계속 우리 사탄이 처음에 와서 보세요. 뭘부터 건드리냐면 인간의 자존심을 건드려요. 자존심. 자존감과 자존심이 틀립니다. 여러분, 자존심은 인간의 근원적 교만이래요.
이 자존심을 건드리면 하나님도 없, 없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을 자존감을, 자존심을 다 건드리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내가 집사인지 권사인지 장로인지 없잖아요. 어쭈 이것 봐라. 자, 목사님들도 그렇더라고요. 저를 포함해서. 이 우리 이제 아는, 잘 아는 이렇게 동네, 저 서울에 동네 동생이 축구 심판이에요. K리그 심판. 나한테 그래. 형, 형, 형님, 목사님들 왜 그래요? 왜? 자기들 목회자 축구 대회를 갔대요. 목사님들이 막 욕하고 막 난리들해요. 야, 김 목사 너 죽을래? 어떻게 말해요? 승부욕 때문에. 응? 승부욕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들 목사들끼리 있으니까 그렇게 편하게 얘기했겠죠. 그중에 딱 성도님이 계시면 아무 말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심판이 교회 다니지도 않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목사들이 왜 그러냐고. 뭐죠? 자존심 건드리고 뭐 하면은 그때 목사가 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존심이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교만이에요. 어, 자존감하고 자존심이 틀려요. 여러분, 자존감은 없니? 그가 스스로 가진 정체성이 굉장히 강해서 어, 그 정체성으로 인해서 어, 자기 자신의 어떠한 어, 당당함이에요. 당당함. 제가 처음 여기, 여기 와서 첫 설교 생각나세요? 아우, 너무 오래됐나? 팔월짜리인데 <laughs> 수요일 날 저 그때 휴가였어요. 휴가인데 시차장님이 어, 빨리 가서 설교하라고 그래서, 아, 목사님 저 휴가인데, 그래서 오기 싫은 거 반 <laughs> 이런 식으로 왔어요. 그때 제가 이 그때 이런 얘기했어요. 단석교회는 저의 구원입니다. 단석교회는 저의 정체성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가 물론 제가 잘난 목사는 아니에요. 유능한 목사도 아니에요. 인기 있는 목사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는 여기를 선택했어요.
하나님 쓰시는 목사님.
네?
하나님이 쓰시는 목사님.
할렐루야. <laughs> 제가 그래서 왜 구원이라고 했냐면, 제가 왜 정체성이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너 왜 목사 됐냐? 여기 저기 안 올려 그랬을 때. 너 왜 목사 됐냐? 네가 원하는 곳에. 아니요, 하나님 나한테 주신 은사가 있잖아요. 그 은사는 도시예요. 웃기고 있네.
너는 네 마음대로 목사 되고 네 마음대로 골라가고 부름받아 나선이면 어디든지 가야 이 찬송을 왜? 그걸 그래서 그 찬송을 왜 누가 만들었어요? <laughs> 아니 만들지는 말지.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의 고백이 여기였어요. 이게 뭐냐? 저의 정체성이. 이게 저의 구원이었어요. 왜 구원이었냐? 내가 구원받은 자라면 구원받은 자 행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구원받은 건 뭐냐면 하나님이 순종하는 게 구원받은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뭐 여기 주변에 큰 교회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규모 있는 교회들이 이렇게 하면은 부러운 거 없어요. 왜? 작기 때문에 제가 더 프라이드, 정, 이 정체성이나 자존감이 강해요. 왜냐하면 내가 내가 하나님의 부름으로 내가 이곳에 올 수 있는, 그 물론 그것도 그것도 제 게 아니죠. 하나님 주신 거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특별한 축복을 주셨구나. 할렐루야. 저에게 이게, 이게 축복이에요. 이게 단석교회 온 게 역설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뭐 별로 인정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축복입니다.
아멘.
또 여러분들 또한 이 연약한 교회 지금까지 섬겨낸 것도 여러분, 여러분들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게 자존감이에요. 이게 자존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으로 당당한 거예요. 연약하고 작기 때문에 쭈그러들고 세상, 세상의 가치가 아니거든요. 세상에 큰 교회, 대형 교회, 작은 교회, 나는 뭐 어디 소망교회 다녀니 이게 자랑이 아니라 나는 단석교회 다녀, 이게 자랑이, 여러분에게 이게 자랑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게 자존감이에요. 근데 자존심은 뭐냐? 자기를 보호하려고, 자기의 연약함을 보호하려고 하는 똥꼬집이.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상처, 자기의 아픔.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돼? 그게 발동하기 시작하면 하나님도 예수님도 식구도 가족도 없어요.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거 이 자존심이라고 하는 이 근원적 교만을 이기는 게 정말 성화된 거예요. 그래서 누구, 누군가가 그 사람 자존심을 딱 건드려도, 아, 주님, 이분이 저에게 지금 화나게 합니다. 정직하게 고백하고 주님의 뜻대로 내가 하겠습니다. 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사탄이, 여러분, 사단 마귀는 이제는 이, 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고난 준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무너질 사람들 아닌 거 알아요. 더 부흥해. 막 순교하고 막 이래요. 목숨 걸고 그래요. 근데 이제는 뭐죠? 아주 편하게 해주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살살 긁는 거예요.
자존심이 강해지는 건 점점점 교만해지고 점점점 아는 게 많아져. 그래서 점점점 남에 대해서 비판하게 되는 거예요. 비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원적 교만이 커지는 게 뭐냐면 교회에서 신앙 연조가 깊고 아는 건 굉장히 많은데 행함이 없는 거, 없을 때. 그때는 어떻게 돼요? 그때는 뭐 이 자존심 강한 사람이 되어서 사탄 마귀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사탄이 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럽고 추한 영, 악한 영아 떠나가라. 이건 당당한 자존감이에요. 예수의 제자의 자존감이에요. 예수님의 자녀의 자존감이에요. 그런데 왔는데 딱 넘어지면 어쭈 어쭈 이것 봐라. 내가 말이야 어, 집사만 아니면 말이야 어, 내가 목사만 아니면 말이야. 이거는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래서 뭐예요? 자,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아들인데도 아들이어든 이렇게 약 올리는 거예요. 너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예수님의 제자야? 제자인데 예수님의 제자야 그러면 어떻게 약 올리는 거잖아요. 응? 저 우리 아들이 있는데 너 김동기 목사의 아들이야? 아들인 거 알면서도 아들이야? 이런 건 뭐예요? 비꼬고 놀리고 비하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돌을 떡덩이 되라. 자, 왜, 왜 돌을 떡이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 지금 사십 일 동안 굶주려 있거든요. 너 이걸 가지고 떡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잖아. 그렇게 먹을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 예수님이 사탄을 이기는 방법이 완전히 다 넘어가는 거예요. 자, 사탄은 그렇게 우리의 가장 그 밑바닥의 근원적인 것들을 건드려서 우리를 건드려서 우리를 시험해 합니다. 자, 근데 이, 이기는 방법이 사 절에 나와요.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을 이 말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에, 신명기에 나오죠. 신명기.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기록된 말씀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예수 사탄이 왔을 때 예수님이 사탄 못 물리치겠어요? 예수님이 누구의 입장에서 지금 이, 이, 이 시험과 이 역사를 물리치냐면 인간의 입장에서, 전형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사랑의 입장으로 내려가서 지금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서 광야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배고프다, 어, 배고프다 했을 때 뭘 내려줬어요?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내려주셨죠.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죠. 다 누가 주신 거예요? 자, 우리 신명기 팔 장 삼 절 한번 볼게요. 신명기로 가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우리가 이 말을 약간 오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이랬더니 성경 말씀으로 오해할 수 있어요. 성경으로, 성경. 자, 물론 성경도 포함합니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만나와 또 고기 먹고 싶다니까 뭘 줬어요? 건강식 메추라기. 메추라기 드셔보셨어요? 광야에서는 아무리 땀을 흘려도 소출은 없어요. 자, 광야에서는 먹거리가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을까요? 존재할 수 없어요. 어디서도 먹을거리는 안 나와요. 오직 누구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는 뭐예요? 하늘만 바라봐야 돼. 자, 그런데 한 번도 굶주리게 하지 않았다는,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먹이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여호와의 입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입에, 입의 말씀. 자, 하나님의 기록되었으되, 팔 절 예수께서 대답해 기록되었으되, 이거는 누구예요? 신명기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하고 인간의 수준을 얘기하면서 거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자, 사람이 떡으로 만나죠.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어, 근데 사람이 생존하려면 떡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이렇게 됐어요. 자, 떡으로도 떡이 생존이에요. 왜냐면 떡으로만 살 수도 있어요, 인생이. 근데 인생은 그렇게 하나님 만들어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돼지로 만들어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생은 영적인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자 보세요. 하나님의 입, 여호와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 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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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모든 말씀이에요, 모든. 그러니까 신구약 성경 이외에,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를 통해서 응답해 주는 그런 말씀, 모든 것. 그런데 모든 말씀으로 뭐라고 돼 있어요? <clears throat> 다음 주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살 것.
자, 떡, 떡은 살게 못한다는 거예요. 살 것. 그럼 여기서 산다는 거면 떡은 어디서 필요한 거예요? 떡은 어디서 필요한 거예요? 이 땅에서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 입의 말씀은 영생에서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먹고 마셔야 될 것은 뭐냐? 이 여기서 생존할 떡과 음식물 때문에 연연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하늘에 나는 새를 봐라. 공중새를 보라. 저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들에게 내가 다 먹을 것을 공급하지 않냐. 너희들도 마찬가지였어. 애굽에서 떠나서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않았지만 내가 만나로 먹였잖아. 메추라기 먹였잖아. 먹는 거 갖고 먹는 거 아웅다웅 하지 마. 근데 진짜 사는 건 뭐냐? 여호와의 입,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은 기록된 성경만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여호와의 입으로, 여호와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은 기록된 성경 이외에 하나님의 응답받은 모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 우리를 영혼만 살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자꾸 이게 이분법적으로 우리 어, 이, 이 천국 영혼으로 천국 이것만 영혼만이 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도 하나님이 책임진다 이거예요. 산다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살 것인데 우리의 영혼만 책임지는 게 아니고 영적인 것만 책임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적인 것도 책임지는 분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나의 생존의 문제를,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이거를 못 넘어가고 내가 먹고 사는 거는 세상이 주니까 그건 세상에 의지하고 내가 영혼은 하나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여호와께서, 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내가 너희가 먹는 거, 입는 것, 그리고 너희가 영적인 것, 그 모든 걸 내가 다 책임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믿는데 먹고 사는 걸로 아, 내가 이렇게 예수 믿다가는 어, 내가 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다 안 되지. 아니에요. 하나님은 알아서 다 먹이세요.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근거로 쓴 책이 성경적 경제 십 계명이에요. 성경적으로 경영 경제를 봤더니 이 땅에 가난한 자가 없대요. 신명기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나의 율례와 규례를 따르면 너희가 이 땅에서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그 성경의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다 보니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거기에 희년법, 거기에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 아주 자세하게 다 설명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복음이 완전하다 이거예요. 왜 완전하냐? 영혼만 구원하는 복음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구원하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천당, 예수 천당만 외치는 게 아니라 나의 몸에서도, 내 경제적인 문제도, 내 자녀들의 문제도 그 삶 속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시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제 우리 여기 우리 집사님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신데 저는 뭐 도움이 못 돼요. 제가 여기 이제 여기가 석회가 있어갖고 이제 힘을 잘 못 쓰다 보니까 공방을 만들고 있는데 거기에 사실은 인문학, 그 성경적 인문학도 좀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걸, 그걸 알면, 그 성경적인 걸 알면 세상에 해결되지 않을 게 없어요. 교육 문제, 경제 문제, 관계 문제, 그 안에 다 나와요. 여러분 사실 뭐 관계 심리학, 뭐 전부 다 성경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성경은 그래서 엄청난 보고예요. 보석이에요. 우리가 파내지 못해서 그렇지. 예, 저에게 그런 은사를 조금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같이 한번 또 나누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갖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 한국 사람 공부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근데 해보면 재밌죠. 자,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정리합니다. 사탄이 생존을 시험할 때 오직 우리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라고요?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입. 그거 순종하면 먹는 거, 입는 거, 교육 문제, 영적인 문제 다 해결해요. 우리가 영혼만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다 해결하는 줄 믿습니다. 그 영역으로, 그 자리로 여러분 가시길 기도합니다. 우리